우리가 주님을 뵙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그 영광, 영광을 향하여 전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부활 안에 계신 것처럼 그리스도와 함께 우리도 부활 안에 있는 것입니다. 우리 옆에 계신 분들께 한번 그렇게 인사하세요. 우리 부활 안에 있습니다. 그렇게. 아멘. 하나님께서는 오늘 사도 바울을 통하여 우리가 주의를 기울여서 분별해야 할 것이 무엇인지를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다 좋은 게 아니에요. 다 괜찮은 게 아니에요. 우리는 분별해야 하고 우리의 주의를 기울일 필요가 있어요. 그럼 그게 뭐예요? 팔 절에서 하나님께서는 말씀해 주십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팔 절. 같이 시작. 누가 철학과 헛된 속임수로 너희를 사로잡을까 주의하라. 이것은 아멘. 그리스도를 따르는 것이 무엇인지에 대하여 우리는 분별해야 할 것이며 세심한 주의를 기울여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사람마다 그리스도를 따르는 것이 무엇인지에 대한 자기의 견해가 있는 것처럼 보여요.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여러분 스스로에게 한번 물어보시죠. 그리스도를 따른다고 하는 것은 무엇을 말하는 것인가? 과연 그리스도를 따른다는 것은 무엇을 가리키는 것일까요? 아, 어떤 분들은 종교적인 전통과 의식을 지키는 것이 그리스도를 따르는 것이라고? 아니, 우리가 열심히 이 예배와 같은 의식에 참여하는 것이 그리스도를 따르는 것이라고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입니다. 아니, 또 어떤 분들은 아, 아니라고, 우리는 율법과 같은 그 계명을 따르는 것이 그리스도를 따르는 것이라고 우리는 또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아니, 또 다른 어떤 분들은 우리가 도덕적으로 살고 윤리적으로 사는, 우리가 도덕적인 사람이 되고 윤리적인 사람이 되는 바로 그것이 그리스도를 따르는 것이라고.
이 세상에 보편적인 상식이 있잖아요. 인간으로, 인간으로서 살아야 할 도리가 있고 일종의 원리들이 있잖아요. 그런 보편적인 상식을 따르고 그런 보편적인 윤리와 도덕을 따르는 것이 그리스도를 따르는 거 아닙니까? 그렇게 사람들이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사람은 그럽니다. 아, 예수 믿는 것이나 아니 뭐 다른 거나 다 똑같은 거 아니에요? 우리가 착하게 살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선하게 살면 되는 거 아닙니까? 오늘 주님 앞에 있는 우리들도 혹여 아, 우리가 이 좋은 말씀 듣고 착하게 살면 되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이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그리스도를 따른다는 것은 뭡니까? 그것은 우리가 윤리적이 된다는 이야기입니까? 도덕적인 사람이 된다는 이야기입니까? 우리가 예배와 같은 종교의식에 참여하는 자들이 됐다는 이야기입니까? 계명을 지키고 따르는 사람이 됐다는 이야기입니까? 과연 그리스도를 따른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지금 사도 바울은 오늘 제가 말씀드렸던 이와 같은 모든 것들이 그리스도를 따르는 것이 아니라고 말씀하십니다. 그것은 사람의 전통과 세상의 초등학문을 따르는 것이지 그리스도를 따르는 것이 아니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 사람의 전통이라는 것은 사람들 사이에서 내려오는 그런 일종의 문화 있지 않습니까? 우리도 일종의 그와 같은 문화 속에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 문화를 지키고 살죠. 때로는 이 유대인들을 보자면 그들은 그들 조상적부터 내려오던 율법이라고 하는 어마어마한 전통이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은 그 율법의 전통을 따라 살아간다고. 그와 같은 것들이 사람의 전통을 따르는 것이죠. 세상의 초등학문이라는 것은 이거 아이들이 배우는 뭐 일, 이, 삼, 사 이런 걸 말하는 게 아니라 세상의 기초적인 원리를 가리키는 겁니다. 세상에 통용되고 있는 보편적이고 상식적인 그런 원리들이 있잖아요. 이 도덕률 같은 거.
사람들이 그와 같은 것을 따르는 것은 그리스도를 따르는 것이 아니라고. 여러분들은 생각해 보셨어요? 신약 성경에도 보면 아내들에게 남편에게 복종하라 그랬지 않습니까? 공자도 그런 걸 했어요. 아니, 공자가 한 거는 더 엄격해요. 삼종지도. 여러분, 이거는 뭐 남편에게 복종하는 것뿐 아니라 남편 죽고 나면 아들에게 복종하고, 어떤 의미에서 이 공자가 말하는 그런 윤리라고 하는 것이 신약 성경에 나오는 어떤 가르침보다 훨씬 더 세밀하고 촘촘할 수 있어요. 차이점을 아시겠어요? 다른 게 뭡니까? 과연 그리스도를 따른다고 하는 것은 무엇을 말하는 거예요? 단언컨대 그리스도는 윤리가 아니고 도덕이 아닙니다. 그리스도는 이 세상에 있는 보편 타당한 상식이 아니에요. 그리스도는 우리가, 우리가 지키고 있는 종교 의식이 아닙니다. 그럼 그리스도는 무엇입니까? 십 절에 있어요. 한번 읽어볼까요? 십 절. 같이 시작. 너희도 그 안에서 충만하여졌으니 그는 모든 통치자와 권세 머리시다. 바울은 뭐라 그럽니까? 그리스도는 너희의 충만이다. 여러분들은 그렇게 고백해 보셨어요? 그리스도가 나의 충만이십니다. 여기 충만이라고 하는 거는 단순히 많다는 이야기가 아니에요. 분량이 많다는 게 아닙니다, 사실은. 이 컵에 물이 담겨 있어요. 그 안에 컵, 물이 많이 담겨 있어요. 그러나 그 컵 안에 물이 담겨져 있습니다만 물이 밖으로 표현된 것은 아니죠. 물이 아무리 그게 많이 담겨 있어도 컵 안에, 물이 컵 안에만 있을 때에는 그 물이 밖으로 표현된 게 아니에요. 그러나 물이 컵에서 넘쳐 흐르기 시작할 때, 막 물이 컵에서 넘쳐 흘러요. 사람들은 그, 그제서 봅니다. 그게 물인 것을. 그러니까 여기 충만이라고 하는 말은 넘쳐 흐른다는 뜻이에요. 그리스도는 우리 안에서 넘쳐 흐르시는 충만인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가 우리의 충만이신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서 넘쳐서 흐르시도록 그리스도께 우리 자신을 드리는 것이 그리스도를 따르는 길인 것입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예수 믿을 때는 예수 믿었어요. 그런다 마치 컵의 뚜껑을 닫은 것과 같아요. 예수 믿고 나서는 컵의 뚜껑을 닫습니다. 그리고 이럽니다. 오, 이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예, 이 종교의식에 열심히 참여하며 살아야 합니까? 계명을 지키며 살아야 합니까? 착하게 살아야 합니까? 도덕적으로 살아야 합니까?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영접했습니다만 영접한 그 순간 사람들은 뚜껑을 닫아버려요. 그리고 그리스도에게는 별 관심이 없어요. 예수 믿고 우리는 천당 가게 됐으니. 그러면 이제 어떻게 삽니까? 예, 계명을 주의하고 유대인들처럼 율법을 주의하거나, 아, 아니에요. 이제 우리는 세상 속에서 착하게 살아야 돼요. 세상에 있는 보편타당한 그런 상식과 원리를 따라 우리는 살아야 합니다. 그리고 그리스도는 잊어버린단 말이죠. 그것은 마치 컵에 뚜껑을 닫은 것과 똑같아요. 그리스도께서 넘쳐 흐르시지를 못하는 것이죠. 그리스도는 우리의 충만입니다만 우리는 컵의 뚜껑을 닫아버렸어요. 그리고 그리스도가 아닌 다른 많은 것들을 추구하기 시작하고 속고 있는 것이에요. 그리스도를 따르는 것이 아닙니다. 종교적인 의식을 다 하고 있다고 해서, 예, 그건 그리스도 따르는 게 아닙니다. 사실은 어떤 계명을 지키고 있다고 해서, 예, 그거는 그리스도를 따르는 게 아니에요. 그리스도께서 우리들 안에서 충만으로서 우리 안에서 넘쳐 흐르시도록 오늘 그리스도께 우리 자신을 드리는 그것이 오늘 우리의 전 존재를 그리스도를 향하여 그리스도만을 사랑하고 그리스도만을 관심하고 그 한 인격이신 그리스도에 의해서 사는 그것이 그리스도를 따르는 유일한 길인 것이죠. 우리 안에서 우리의 충만이신 그리스도께서 넘쳐 흐르실 수 있도록 여러분 자신을 그리스도께로 향하여 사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뚜껑을 열어젖히고 그리스도만을 오직 사랑할 수 있기를.
오직 그리스도만을 관심할 수 있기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어떤 도덕이나 윤리나 계명이나 종교의식이 아니라 사실은 한 인격을 주신 것이죠. 그리스도. 그리스도는 우리 안에 충만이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의 눈을 열어서 그리스도가 우리의 충만이신 것을 볼 수 있게 해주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스도가 우리의 모든 것임을, 그리스도가 없다면 나도 없는 것임을, 그리스도가 우리의 전부이심을, 그러므로 오직 그리스도만을 향하고 그리스도만을 사랑함으로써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서 우리의 충만으로서 흘러넘침으로 매일매일 그리스도를 나타내고 표현하며 사는 그리스도의 표현들이 되어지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것이 그리스도를 따르는 유일한 길이에요. 속지 말라고. 그리스도가 아닌 다른 어떤 것에도 그 어떤 것도 붙잡지 말고, 그리스도가 아닌 다른 어떤 것도 관심치 말고 오직 그리스도만을 관심, 오직 그리스도만을 사랑. 그리스도가 저와 여러분 안에 전부가 되어서 매일매일 그 그리스도에 의해서 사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이렇게 기도할 필요가 있어요. 여러분, 정말 이렇게 우리가 기도할 필요가 있어요. 그리스도는 나의 충만이십니다. 그리고 그분은 나의 모든 것입니다. 주님은 나의 전부이십니다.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서 흘러 넘치시도록 나 자신을 주님께 드립니다. 오직 주님만을 사랑하게 하시옵소서. 오직 주님만을 관심하게 하시옵소서. 오직 주님만을 주의하게 하시옵소서. 우리는 대단한 주의를 기울일 필요가 있어요. 그리스도가 그리스도를 따르는 것이 아닌 모든 것에서 돌이킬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와 같은 삶을 살아가는 실제는 무엇일까? 이런 삶의 실제는 십일 절과 십이 절에 있습니다. 한번 읽어보죠. 같이 십일 절과 십이 절 시작. 또 그 안에서 너희가 손으로 하지 아니한 할례를 받았으니 곧 육의 몸을 벗는 것이요 그리스도의 할례니라. 너희가 세례로 그리스도와 함께 장사되고 또 죽은 자들 가운데서 그를 일으키신 하나님의 역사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안에서 함께 일으키심을 받았느니라. 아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할례를 받은 사람들이다.
이것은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장사되었다는 뜻이며 또한 그리스도와 함께 우리가 일으킴을 받은 사람이 되었다는 뜻이에요. 여러분, 장사된다는 것은 뭡니까? 그거는 죽음을 넘어가는 거예요. 죽음을 넘어서서 완전히 끝났다는 이야기입니다. 그게 장사되는 거예요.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장사되었다는 것은 우리가 선하든지 우리가 악하든지에 관계없이 우리 자신은 이미 그리스도와 함께 끝난 자들이 되었다 이 말입니다. 더 이상 우리 자신으로 말미암아 살 수가 없는, 더 이상 우리 자신을 사랑할 수 없는, 더 이상 우리 자신에게 무엇인가를 기대할 수 없는 그런 존재가 되었다는 이야기예요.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끝난 것입니다. 믿습니까? 오늘 우리 지체들이 이것을 볼 수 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스도 안에 나는 끝난 거예요. 완전히 끝났어요. 없어. 그리고 이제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일으키심을 받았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그 부활하심 안에 있는 것이죠. 나는 그리스도와 함께 끝났고 이제 내 안에 사시는 분은 부활이요 생명이신 그리스도이시니 그 생명이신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살아가는 바로 그러한 삶이 그리스도를 따르는 삶의 실제인 것입니다. 사실 여러분들이 그리스도를 따르려고 할 때 가장 방해가 되는 것은 사실 여러분 자신입니다. 우리가 제일 큰 골칫덩어리예요. 사실 우리 자신이 가장 큰 방해거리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십자가의 죽음을 말씀하실 때 베드로가 그랬어요. 예수님을 붙잡고, 오 예수님, 그렇게 하지 마십시오. 아니, 그런 일은 결코 일어나서는 안 됩니다. 예수님을 붙잡고 예수님을 위하여 베드로가 항변했어요. 그때 주님이 뭐라고 하셨습니까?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하나님의 일은 뭡니까? 십자가의 죽으심이죠. 그리스도와 함께 우리 자신을 끝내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
그리스도와 함께 우리는 죽은 것입니다. 이것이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일어난 사실이에요. 바울은 지금 팩트를 말하고 있는 것이에요. 사실이다. 그리스도와 함께 우리는 죽었고 이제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일으키심을 받았습니다. 이제 내 안에 사는 것은 내가 아니라 생명이요 부활이신 그리스도이신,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매일매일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우리 자신에게 적용시키고 오늘도 나는 그리스도와 함께 죽은 자입니다. 그리고 그 부활을 오늘 우리에게 적용시켜서 나는 오늘 그리스도와 함께 살았습니다. 오늘 내 안에 사신 분은 생명이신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러므로 오늘 나는 더 이상 나 자신으로 말미암아 살지 않고 오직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사는 자입니다. 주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이것만이 주님을 따르는 유일한 길입니다. 매일매일 십자가, 그 그리스도의 죽음을 우리 자신에게 적용하고서 나는 그리스도와 함께 죽은 사람으로, 그리스도의 부활을 우리에게 적용함으로써 나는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난 사람으로, 생명이신 그리스도에 의해서 사는, 그리하여 우리의 충만이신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서 넘쳐 흐르신 그리스도를 표현하고 그리스도를 나타내는, 그리스도를 따르는 자로 우리들 모두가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